박나래 누구랑 왔어요?
그때 키 크신 분, 여성분.
아, 장도연님.
아니요. 그 모델.
이제 그럼 회 먹으러 가나요?
우리 정용진 부회장 맛집.
네. 저희가 갖고 있는 책 중에 하나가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정용진리스트. 회를 한번 먹으면 좋지 않을까, 부산 왔으니까. 그래서 아, 가봤어요?
이거 가봤어 나. 이시가리가 맛있어. 이거 이시가리야. 맞지? 이시가리 가리 가리
아, 너무 예쁘다, 광안대교. 와.
이렇게 먹으면 진짜 홍콩 같아.
부산 왔으니까 이 노래 한번 들어보자.
열려라 참깨입니까?
부산 갈매기?
아, 이 시간대는 좀 감성에 젖어야 돼.
내 노래네, 내 노래.
아, 그거는 절대 들으면 안 돼.
제가 쏘겠습니다.
정용진 맛집.
예. 근데 여기 촬영이 돼야 돼가지고 방송을 한 적이 없어가지고 쉽지 않겠는데요?
그래? 한 적이 없어?
여기 안 붙어 있잖아요, 아무것도.
여기 되게 유명한 데인데?
예. 현무 형. 저희 저 밥 먹는 거 촬영 좀 해도 되나요?
네, 예. 위로 올라가세요.
아, 바로 허락이.
바로요?
바로
괜찮아요?
네, 예.
아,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현무.
광규 형 보고 그런 거예요.
예.
아, 감사합니다.
역시 킹장무 형.
야, 촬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시가리가 진짜 끝장이야. 그러니까 부산영화제 끝나면 감독, 배우
다 이 집.
다. 아, 어디 보자. 형이 우리 옷 잘 산 것 같아.
그래?
와, 형님 진짜 잘 어울린다.
어, 잘 산 거야. 형은 평소에 그 하고 다니는 옷보다 그게 낫다.
빨간 후드보다 훨씬 나아요.
빨간 후드 최악이었어.
진짜?
네.
어.
아, 참, 진짜 어이가 없네.
다 시가네요, 그냥.
아, 그러네.
올 시가네. 자연산이라 그런가 보다.
그렇지. 일단 이시가리 가야 돼.
이 시간이랑 지금 괜찮은 그러면 또 회가 뭐가 있나요?
지금 코스가요. 저희는 이렇게 코스로 예, 이시가리 들어가 있는 거는 8만 원부터.
예. 아, 코스가 있어요.
아,
아,
예, 예.
15만 원 코스짜리 하면 뭐 줘요?
이시가리랑 그다음에 줄돔.
줄도.
네, 그다음에 대방어 좀 맛있는 부위.
줄도.
예, 예.
아, 방어. 형 방어 못 먹었지?
방어 오래 못 먹었어요.
지금 맛있죠, 대방어.
근데 풍선 하나 못 터뜨렸다고 45를.
아, 그건 하기 전에 얘기를 했어야지.
예.
그 이시가리 3인분 90인데.
부당 1kg씩 먹기 전에.
15만 원짜리 3개 주세요.
15만짜리 3인분이요.
그래.
되게 자연스러우신 것 같아서 혹시 다른 유명인 분들 혹시 누구 왔어요? 여기 보니까 박찬욱 감독님도 계신.
저희는 많이 왔죠. 뭐. 딱 기억에 남는 분은 이제 유나, 소녀시대 유나.
유나. 예.
와.
그다음에 이병헌님도 오셨고, 그다음에 박나래도 오셨어요.
박나래요?
나래도 왔었네.
네.
박나래 누구랑 왔어요?
그때 키 크신 분, 여성분.
아, 장도연님.
아니요. 그 모델.
모델?
<laughs> 모델 뭐.
아, 박둘선 씨?
<laughs>
잘 드셔.
예.
잘 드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갑자기 급퇴장하시네요. 예. 나래랑 둘이 친했어?
아, 엄청 친하지.
아, 그래?
다 친해요. 친해지면 좋지 뭐.
웬만한 식당은 뭐 이제 못 물어보겠는데요?
아, 야, 진짜. 갑자기 표정이 어두워졌어.
아니, 이 시간이 설레가지고.
아, 예. 다른 거 얘기할 땐 진돗개처럼 물으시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이거 드세요, 이거.
귀여운 시추가 되셨네요. <laughs>
아주 맛있는 거니까.
아.
이게 안 되네.
이게.
아, 되네.
되네.
아, 예. 아유.
아이고.
와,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에요?
괜찮다.
부산 사람 다 됐네.
갑자기 화가 났네. <laughs>
해산물 먼저 드릴게요.
네, 아이고.
와.
아유.
아이고.
아우,
아유.
홍삼이랑. 네.
아유, 이거 완전 미쳤다.
드시면 돼요. 네.
아이고.
개불, 개불. 아, 해삼.
감사합니다. 예.
제가 뭐 부산 사는데도 개불을 못 먹어요.
왜?
개불 못 먹어?
징그러워서.
아, 진짜요?
예.
왜?
비위가 좀 약해요.
개불은 안 징그러운데?
개불을 못 먹어?
예.
짜릿해.
식감 좋아.
이것도 어떻게 먹어?
그러니까 해삼이랑 비슷한데 그냥.
해삼은 우리 어릴 때 내가 잡으니까 먹었지.
얘가 더 징그러워.
내 손으로 그냥 바닷가 가면 손 넣으면 그냥 해삼이 나왔어요.
어디요? 부산에요?
부산 송도 나는.
아, 그럼 바닷가 추양해서 막 나오셨어요? 해삼.
그럼 그 돌틈 사이에 넣잖아?
응.
그럼 그냥 해삼이 그냥 나와.
와, 진짜 역사 드라마 같아요.
역사라. <laughs> 아이 그럼
부산에 그렇게도 할 수 있었구나.
개불을 안 잡아봤어?
이런 개불은 본 적이 없고, 개불은 본 적이 없고.
또 못 드시는 거 있으세요?
어?
못 드시는 거?
사실은 곱창도 잘 먹어.
이 형은 부산 편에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아니, 부산 편에 순두부를 추천하질 않나.
이게 뭐.
와, 어?
우와!
이시가리. 얘 이시가리죠?
예, 얘가 이시가리고
얘가 이시가리입니다. 아우, 야야야야야야.
이야, 아 진짜 맛있겠다.
그냥 쌈장에 와사비 살짝 해서 그냥 씹어 드세요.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빨간 김치가 맛있거든요.
예.
김치에 싸 먹어도 되게 맛있습니다.
회를요?
예.
이시가리를.
예, 저희 집 또 김치가 또 맛집이에요.
형님 먼저.
아이고, 아니야. 오늘
아유, 형님.
드세요, 드세요. 아, 오늘 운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꼴등했.
형이 제일 고생했어요.
아, 그래?
빨리.
아, 제가 뭐 한 것도 없는데 그럼 제가 한번 맛을 먼저 보겠습니다.
한 거 없긴 해. 준빈이가 쏘는 겁니다.
아, 예, 예.
많이 드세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십시오.
예. 뼈가 씹힐 거야.
이거 많이 집어 먹나요, 이걸?
아니, 뭐 굳이 한 두 점 정도? 너무 많이 하면 또 씹느라 정신없으니까 한 두 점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부산 사람들 특징 아닙니까? 쌈장에 푹 찍어가.
와! 와, 식감!
뭔 얘기인지 알겠지? 이거 먹다 광어 먹을 수 있어 없어?
못 먹죠.
심심해져.
와, 진짜 맛있다.
맞지?
너무 맛있는데요?
되게 식감이 재밌는데 재미만 있는 게 아니고 맛까지 있는.
시간 재밌지? 그리고 고소하잖아, 애가. 양념을 어떻게 이렇게 했지? 이거 김치 맛집이네.
김치 진짜 맛있다.
그지?
응.
다들 방어만 뭐 겨울에 먹어야 된다는 난리인데 얘야, 줄가자미 빨리 먹어야 돼. 준빈이 덕에 호강한다.
야, 그리고 오늘 이 시간이가 양이 그렇게 많지 않네.
그래. 준빈아 1kg 더 가자.
제가 좀 덜 먹을게요.
<laughs> 야, 아, 야.
그럼 내려놓고.
그럼 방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 먹다가 방어 심심해서 못 먹는지. 이게 방어라 그랬지?
이게 방어.
대방어. 네.
대방어? 아, 방어. 방어를 한번. 소주 한 잔이겠는데?
한잔 할래요? 그럼 뭐 하나 시켜. 살짝만 적시게.
그래.
페어링.
형, 페어링 좋아.
생선에 어울리는 페어링.
그렇죠.
와인으로 치면 화이트 와인. 이게 몇 도, 아유, 이게 몇 도, 아유, 바늘 흘리네. 아유, 지겨워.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
형, 우리 프로랑 되게 안 맞는 거야.
<laughs> 나도 안.
아니, 소주를 다 흘리면 어떡합니까?
야, 그만큼을 냈다.
그거 아까운 거야.
미안하다.
내가 먼저 떠야 돼.
그래, 자, 네. 아, 어쨌든 뭐.
아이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뭐 이게 이 시간, 아, 뭘 좀 보람이 있네.
예, 예. 아이고. 예, 예.
아, 예, 예.
아이고, 예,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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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 이렇게 추운 날 불러가지고. 아유,
로드 뭐라 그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유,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아, 그래서 어떠세요? 정용진리스트 믿으실만한가요?
아, 믿을만하네. 아, 우리 정 회장님 한번 봐야겠네.
맘만 먹으면 볼 수 있는 거예요?
나도 팔로우 돼 있어, 유일하게.
어? 인스타를 하세요?
참나 진짜. 저 팔로우 수 10,000명 넘어.
아 진짜요?
곧 3만 대.
아 진짜요?
갑니다 형님. 형 DM 하나 보내요.
뭐라고?
아니 이 시간에 가래 맛있다고.
아, 네. 내가 지금 보낼게 지금. 어.
이거 딱 찍어서 사진하고 피드 보고 왔는데.
피드가 뭐야 근데?
형님이 그 인스타에 올리시는 그
글 보고 왔는데.
아 그래. 예. 왔는데 맛있어요.
참 맛있네요.
참
역시 탁월한
맛있네요.
참
안목이십니다.
와.
아휴. 화답으로 형 맛집도 보내야 돼.
내 메시지를 잘 안 보나.
아 이게 답장을 해야 보내주세요. 요즘 바뀌어가지고.
아 그래?
아 그래?
네네.
답장을 해야 보낸다고?
그냥 폭탄으로 계속 테러하는 사람이 많아서 사진 같.
바뀌었구나.
아니 근데 글도 못 적어?
네, 답장을 해야 보내주셨어.
아 진짜?
야 그러면 이 시간을 안 적었어. 그럼 이거는 가는 거잖아. 이거는 가는 거야?
간 거야.
아, 그럼 야 이러면 뭘 보고 보낸지 모르잖아.
아니 그러면 뭘 보고 그러신 건가요가 올 거 아니야.
<laughs> 주어가 빠졌다고 주어를. 오겠니?
요즘 드라마 하시지 않아요?
하고 있지.
되게 잘 나가는 드라마 하고 계시다고.
밤에 피는 꽃이라고.
잘 되잖아.
잘 되고 있지 덕분에. 나온산 직전이야.
직접 아
그렇지.
아 동시간대네요 저희랑.
우리랑 돈 뭐 하는 사람이야?
겹쳐 출연이에요?
아, 이 프로랑 동시간이야?
아 끌어내!
<laughs>
뭐 하는 인간이야 이거.
어쩐지 부산 알려달라는데 계속 다른 거 알려주시고.
아.
형은 무슨 역할이야?
나는 그래서 그게 이제 조선시대 그 금위대장입니다. 금위대장 황치달.
금위대장이 뭐야?
지금은 지금 수도사령부.
좋은 역할이야.
세상 누구보다 딸을 사랑한 딸바보.
딸 바보?
딸바보 역할이라고 적혀있어요.
딸 누군데?
몰라. 몰라.
아 딸이 안 나와요 역할이?
나와.
<laughs> 딸바보 역할인데 딸이 누군지.
아 정말 이 형 진짜 최악이다 진짜.
네.
배우시면은 그러면은 부산국제영화제 끝나고 여기 오는 되게 유명한 곳인데 여기 와보신 적 없으세요?
가봤지 여기 포장마차.
아 배우들 모이는데
그래.
정우성 술 따르고 있는 거기 갔었어?
맞아 맞아. 거기 가봤지. 한번 갔었지.
무슨 영화로?
아 그냥 놀러. <laughs>
뭐 부산 시민 아이가.
약간 그냥 놀러.
부산 시민 자격으로.
시민 자격으로 그냥. 그냥 내 돈 내산.
내돈내산.
나는 초대를 못 받아서 그냥 조용히 그냥.
아, 레드카펫에 안 가고?
술만 먹고 왔지.
근데 광규 형은 배우들이 인정해. 동료도 그렇고 후배들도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근데 뭐 사람이 좋아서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연기를 잘한다고 다 인정해.
아.
연기 하나는 이제 기깔난다. 너무너무 좋아해 사람들이.
아, 뭐 또 방송 좀 하네.
아니야 진짜로.
고맙지 뭐.
아 진짜로. 아니 우리 진짜 다음에 또 한번 나와줘.
아이 그럼.
아니면은 저는 진짜 광규 형님이 잘 아는 동네를 가고 싶어요.
응? 그래. 형 인천 송도 잘 알지 않아?
인천 송도 잘 알지.
그러니까 인천 편을 형이 나와라.
인천?
형 부산 너무 모르더라.
다음 주 스케줄 내가 비워놓고 있을게.
그래요. 예.
예.
<laughs> 그 얘기 하자마자 바로 끝내라고 지금.
아.
지금.
쓰레기네. <laughs>